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자, 다음 버튼을 누르면 한국 시리즈 우승을 합니다. 짠! 아, 이거 아니네. 자, 누르면 우승 사 승 일 패. 날아라 쥐돌이 한국 시리즈 우승. 자, 칠만 오천 포인트가 지급되었습니다. 엠브이피 선수 한번 보죠. 박충식. 항상 엠브이피네요. 저번에도 엠브이피. 자, 그 다음 골든글러브. 이걸로 보면 힘드니까 이렇게 투수, 포수, 중견수 엠브이피, 골, 아니, 골든글러브. 자, 기록별. 이걸로 보면 힘드니까 이렇게 다승, 평균 자책, 탈삼진, 세이브, 홈런. 홈런이 박해민이었어요. 완료. 자, 이천삼십이 다시 하고요. 자, 한번 뽑아봅시다. 좋지 않아. 오우, 전준호 커리어 하이. 하, 갖고 싶은데 자팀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너무 아쉽다. 내가 롯데였으면 무조건 뽑는다. 넘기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마지막 한번. 아이고, 아이고, 자팀이 안 나오네. 자팀이. 그쵸? 어떻게 진행할까요? 삼십육 경기 가겠습니다. 이렇게 가고, 자, 이렇게 보상 선수를 확인했습니다. 자, 이것만 하고 끝내면 아쉬우니까 카드 조합, 선수 조합, 타자. 어허. 음, 음, 자, 조합을 하려 했는데 스타 조합 한번 하겠습니다. 음, 플래티넘이 나왔는데 뭘 뽑아야 되니? <clears throat> 자, 한번 일단 스크린샷 해놓고, 그나마 해태, 강상진, 자팀이니까 뽑았네요. 가볍죠? 그쵸? 나중에 해태 타이거즈, 기아 타이거즈 할 때 얘 쓰면 되겠네요. 네. 그렇게 막 완전 좋아 보이진 않은데 한번 볼게요. 라인업으로. 투수. 등급 증가량이 골고루 돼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구나. 컨디션이 안 좋구나. 컨디션이. 자, 일단 이렇게 나왔고, 또 이것만 하면 아쉬우니까 소지품 보죠. 자, 나만의 팩 두 개, 고급 골드팩 두 개, 구단 선택 코치팩 한 개, 고급 코치팩 한 개. 자, 이렇게 까겠습니다. 음, 요것도 스샷을 좀 해놓고 썸네일 만들 거예요. 나만의 팩부터 뽑아보죠. 김용철. 음, 마음에 드는 게 없지만 아무거나. 자, 히어로, 히어로, 커리어 하이. 뭐 마음에 들진 않지만 이렇게 이런 것만 나오니. 그래, 조동찬 이거 괜찮다. 조동찬. 그쵸? 이상훈 갈게요. 빨리빨리 가자. 윤성환 이십 강 했으니까 김민호로 갈게요. 야, 너무 스페셜 많이 나오는 거 아니니 너? 오승환 있으니까 정민태로 갔고요. 오승환은 이십 강 했으니까. 박성민, 박성민 괜찮다. 스미스. 박성민은 등상할 수 있으니까. 이대진 좋지. 채태인 가자. 장문석 가자. 어... 이승호 가자. 정명원 뽑습니다. 마음에 드는 건 없네. 히어로 나오네요. 그래도. 자, 이승호 나왔습니다. 자, 한 번 더 나만의 팩. 심재학, 박상열, 장명, 장문석, 차일목, 이동재, 이중화. 너무 이상한 것만 나오는 거 아니니 너? 이용국, 김기범, 어, 선동열 좋지. 선동열. 이종범, 이종범으로 하자. 선동열은 이십 강 다 했으니까. 유시현, 권혁, 정상흠, 홍현우, 어, 나주환 할게요. 야, 플래티넘은 저번에는 엄청 많이 나오던데 이번에는 뭐 이렇게 나와. 저 선동열 뭐 뭐가 있나봐요. 선동열하고 선동열 자주 나오네. 심창민. 야, 골든글러브 나왔다. 골든글러브 박재홍. 골든글러브 박재홍. 야, 나만의 팩에서 골든글러브 저번에도 나왔는데 이번에는 진짜 안 좋네요. 자, 그 다음 고급 골드팩. 김청수. 큰 기대가 안 되네요. 이제 동봉철. 훈련 중독 들었네요. 그 다음에 구단 선택팩. 삼성으로 일단 뽑아볼게요. 삼성 투수. 삼성 투수 직구를 올려주네요. 다음 고급 코치팩. 또 히어로야. 해태 타격. 팔십팔 년 챔피언. 어, 이건 나중에 써먹을 수 있겠다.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뽑았습니다. 이만수, 장성호, 이영규, 김정모. 요 플래티넘은 기아덱에서 써먹을 거니까 안, 안 버렸고요. 여기서도 등급으로 보면 이상화, 유동훈 얘네들도 그거죠. 기아 선수들. 지금 안지만을 쓸 거예요. 근데 지금 누구랑 바꿀지 고민 중이라서 일단 놔뒀고요. 강상진도 써야겠죠. 어, 나중에 쓸 것 같고요. 음, 히어로는 나중에 교체, 아니 교체래. 선수 조합할 때 써먹으면 되겠습니다. 음, 그렇게 평타 하타, 어, 요즘 말로 하면 하타죠, 하타. 그쵸? 음. 자, 하타입니다. 하타. 구백구십. 음, 내일이면은 백 퍼센트 플래티넘 팩 따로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복권 까고 끌게요. 안녕.